예, 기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병기 공정거래위원장입니다. 지난 9월 취임 이후 어느덧 두 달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10월에는 국정감사, 예결위 등 국회 일정이 많아서 첫 기자간담회가 이렇게 늦어진 점에 대해서 유감스럽게 생각하고요. 기자 여러분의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부쩍 추워진 날씨에도 참석해 주신 송병철 간사님을 비롯한 모든 출입 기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우선 공정위의 이제 앞으로의 기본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국가 경제의 성장과 지속 발전을 위해서는 모든 경제 주체가 힘의 균형 속에서 공정한 경제 활동을 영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대기업, 플랫폼 등 경제적 강자가 혁신에만 집중하고 중소기업, 벤처기업, 소상공인 등 경제적 약자와 소비자들도 혁신의 기회를 누릴 수 있는 충분한 권리가 보장되어야 합니다. 공정위는 경제 주체 간 불균형을 보정하고 경쟁이 촉진되는 공정한 시장 환경 조성을 위해서 정책 방향을 재정비하고 조직과 역량을 확충하여 보다 강력한 성과로 국민주권정부의 공정 성장을 선도할 계획입니다. 그 과정에서 언론, 국회, 이해관계자 등 다양한 부문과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의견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정책 방향과 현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공정위 조직 인력 확충 및 법 집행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정위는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의 경제적 자유를 보호하기 위한 민생경제 회복 지원과 디지털 경제로의 대전환기에 대비한 AI 데이터 분석 역량 업그레이드를 위해 조사 심의 데이터 분석 인력 등 총 167명을 증원할 계획입니다.
민생경제 회복이 첫 번째 방향, 민생경제 회복과 관련된 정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증원 계획과 관련해서 민생경제 회복 분야에서 현재 기업거래 결합심사국에서 가맹 유통 분야를 분리해서 가맹 유통심의관을 신설하고 하도급과 가맹 유통 분야의 사건 처리 인력을 집중 강화할 계획입니다. 담합 근절을 위해 카르텔 분야, 독과점 소비자 분야도 증원할 계획입니다. 서울, 경기, 인천, 강원 지역을 모두 관할하는 서울사무소의 경기, 인천 지역 업무를 분리해서 경인사무소를 신설할 계획입니다. 심의 병목으로 인한 사건 처리 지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상임위원 1명을 포함해서 심의 인력을 총 19명 증원할 계획입니다. 비상임위원도 1명 추가될 계획입니다. AI 데이터 분석 역량과 관련해서는 현재 카르텔 조사국 소속의 경제분석과를 조사관리관 직속으로 격상하고 경제분석, AI 데이터 분석과 디지털 포렌식을 담당하는 전문 인력을 증원할 계획입니다. 이번 공정위 조직 인력 확충 방안은 지난 6월 국무회의에서 대통령께서 지시하신 이후 관계부처와 적극 협력하여 마련되었으며 현재 국회에서 관련 예산안을 심의하고 있습니다. 국회에서 예산안 심의가 잘 통과될 경우 내년 1분기에 개편 방안이 실행될 예정입니다. 보강된 조직 인력을 통해 불공정 행위로 생존의 기로에 놓인 중소기업, 소상공인에게는 신속히 피해 회복을 지원하고 조사를 받는 기업에게는 빠르게 불확실성을 해소하여 경제적 약자와 강자가 함께 번영할 수 있는 건강한 경제 시스템을 만들 수 있도록 총력을 다하겠습니다. 인력 조직 충원과 함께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투명한 법 집행 체계를 확립하고 사건 처리의 속도감을 높이기 위해 내부 업무 프로세스 혁신 방안도 함께 마련할 계획입니다. 석유화학 사업 재편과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석유화학 업계의 전례 없는 어려움에 공감하며 공정위는 현행 공정거래법상 기업 결합 공동행위에 관련된 제도적 수단을 총동원해서 기업들의 원활한 사업 재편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대산 1호 프로젝트인 HD와 롯데 기업 결합건은 사전 협의를 진행 중이며 조만간 사정심사도 접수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보 교환 행위에 대해서도 세계 산단별 주요 기업들과 사전 협의를 수차례 진행하는 등 실제로 사업 재편의 가시적 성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만 생산량 협의와 같은 경성 공동행위는 물가 상승 등 국민 경제에 미치는 부정적 파급 효과가 매우 클 수 있습니다. 국제 카르텔 제재 위험도 상존하므로 현행 공정거래법상 인가심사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업계의 위기 상황을 고려해서 석유화학 산업에 한정하여 일정한 조건 충족 시 한시적으로 공정위의 인가를 받은 것으로 간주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석화특별법 제정에 협력할 계획입니다. 공정위는 사업 재편으로 인해 피해를 입을 수 있는 소비자, 중소기업을 보호함과 동시에 경쟁 제한 우려를 다각도로 검토할 법적 책무가 있습니다. 이런 경쟁 당국으로서 본연의 역할을 결코 소홀히 할 수 없습니다. 공정위는 기업들의 자율적인 사업 재편 노력이 실질적 성과로 이어질 수 있도록 가용수단을 총동원해서 지원하고 있는 만큼 무엇보다 기업들이 적극적 자세로 공정위와 소통하고 협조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기업결합 심사에 필요한 자료를 더욱 충실히 제출해서 신속한 기업결합 심사에 지장이 없도록 협조를 요청드립니다. 공정한 플랫폼 생태계 조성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배달앱 사건과 관련하여 지난 10월 최혜 대우 요구, 끼워 팔기, 배달 예상시간 기만 광고 행위에 대한 안건 상정을 완료한 데 이어서 자사우대 행위에 대한 안건 상정도 최근에 완료되었습니다. 향후 전원회의 심의를 통해 법 위반 여부 및 제재 수준을 결정할 계획입니다. 플랫폼 규율 마련 관련해서 우리 국민들의 일상 곳곳에 깊이 스며든 플랫폼 분야의 공정하고 투명한 거래 질서를 확립해야 합니다. 특히 작년 여름 티메프 사태를 통해 드러난 미정산 문제의 재발을 막기 위해서도 제도 보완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현재 국회에 관련 법안이 다수 발의되어 있으므로 향후 국회 입법 논의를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배달앱 제도 개선 관련해서는 소상공인 자영업자의 수수료 부담이 심각한 배달앱 분야는 과도한 중개수수료 및 일방적인 배달비 부담 등에 대한 더욱 적극적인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국회에 관련 입법이 발의되어 있으므로 입점업체, 소비자 배달기사 등 다양한 이해관계자를 고려한 제도 개선 방안을 검토하겠습니다. 대기업 집단 시책 추진 방향과 부당 내부거래 근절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부당 내부거래 근절과 관련해서 기업 집단 관련 각종 정보를 관리 분석하는 체계를 더욱 강화할 계획입니다. 기업 집단의 동향과 전략 등을 면밀히 모니터링 할 것입니다. 이러한 정보를 적극 활용해서 공정한 경쟁 기반을 훼손하는 부당 내부거래 근절에 총력을 기울일 계획이며, 특히 부실채권, 투자 거래 등 금융 분야와 식품, 의료 등 국민 생활과 밀접한 업종을 중심으로 부당 내부거래 행위를 집중 감시할 계획입니다. 한편 대기업 집단과 중견기업 집단을 막론하고 총수 일가의 경영권 승계 과정에서 발생하는 일감 몰아주기 등 부당한 지배력 확대 행위에 대해서는 보다 강력히 제재할 것입니다. 제도 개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법 위반 행위에 대한 감시와 제재뿐만 아니라 부당 내부거래 근절을 위한 제도 개선도 추진할 것입니다. 우선 사익편취 규제 회피 방지를 위해서 사익편취 규제 대상 지분을 판단할 때 발행주식 총수에서 자사주를 제외하는 방안을 마련 중에 있습니다. 또한 지주회사의 자회사, 손자회사 중복상장을 억제하는 방안도 마련하고자 합니다. 현행법은 지주회사의 자회사, 손자회사에 대한 의무지분율을 50%로 규정하면서 상장회사에 대해서는 30%로 완화하고 있으나 지배주주의 과도한 지배력 확장을 방지하고 일반 주주의 권익보호를 위해 향후 신규 상장 시에는 50%로 유지하는 방안을 마련하겠습니다. 대중소기업 상생, 하도급 지급 안정성 강화와 관련하여서 정책 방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도급 대금 지급 안정성 강화를 위해서 건설 경기 둔화 상황에서 일한 만큼 정당한 대가를 제때 지급받는 것은 중소기업, 중소하도급 업체의 생존이 달린 문제입니다. 2, 3차 협력사 연쇄 피해로 확산될 위험도 있는 만큼 3중의 보호장치를 구축 강화하는 강력한 대책을 마련하겠습니다. 먼저 원사업자의 지급보증 의무를 강화하겠습니다. 이는 발주자나 원사업자의 부실에도 지급보증기관을 통해 수급사업자가 대금을 지급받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다음으로 수급 사업자에게 원도급 계약 정보 요청권을 부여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수급 사업자가 발주자의 직접 지급을 청구하는 데 필요한 대금 집행 순서, 압류 현황 등 충분한 정보를 확인하고 대금 미지급에 선제 대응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공공하도급 및 민간 건설 하도급의 전자대금 지급 시스템을 사용하도록 의무화하겠습니다. 이는 원사업자가 중간 단계 사업자의 자금을 빼돌리지 못하고 수급사업자가 안전하게 대금을 지급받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연동제 확대와 관련하여 하도급 연동제가 시장에 뿌리내릴 수 있도록 하도급 대금 연동제 범위를 에너지 비용까지 확대하고 미연동 합의 강요, 쪼개기 계약 등 연동제를 교묘히 회피하려는 탈법 행위를 하도급법에 명시하여 억지력을 제고하는 방안도 추진할 것입니다.